대용 표현이 무슨 뜻이야? 어, 앞에 나온 말을 대신해서 가리키는 거야. 예문이 뭐라고 돼 있어? A가 야, 우리 수능 미뤄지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잖아. 아, 너희 실제로 수능 미뤄진 적 있는 거 알아? 이천십칠 년에 포항에 지진 나가지고. 그럼 B에서 어, 그게 정말이야? 라고 한 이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지시 표현이 아니라 앞에 말을 다시 받는 대용 표현이야. 그러면 심화해보죠. 대용 표현은 대화에 맨 앞 문장에 나올 수 있어, 없어? 없지. 앞에 나온 걸 가리키는 건데. 그런데 우리가 써. 주목받으려고 할 때, 속된 말로 어그로 끌려고 할 때, 친구가 와서 야, 수능 연기된 거 알아? 이것보다 <laughs> 그거 알아? 이러면 미치는 거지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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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 막 이렇게. 그래서 주목받으려고 할 때, 좀 어그로 끌려고 할 때 대용 표현을 일부러 거꾸로 순서를 바꾸는 거야. 이거 문제로 나온 적이 있어. 시적 표현으로는 시적 긴장감을 유발한다 그래요. 헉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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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